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 및 직업의 특성에 따라 어떤 특이한 점들이 있는지 설명드릴 테니 신청을 고민하시는 채무자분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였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신청인은 저희 사무소에서 이천십구 년 신청 시 급여가 이백육십이만 원이었고 여기서 일 인 생계비를 제외한 매달 변제금 백오십구만 원을 삼십육 개월 납부하는 것으로 개시결정되었고 원금 변제율이 팔십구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였습니다. 이 직장을 퇴사하고 급여 백육십만 원을 받는 곳으로 이직을 하였고 전 사건을 폐지시키고 다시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이대로 개시결정된 사례입니다. 어제 올려드린 동영상과 같은 케이스인데 이분은 아무런 불이익 없이 개시결정되었고 조건부 인가가 날 것으로 예측되었으나 일반 인가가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부평구에서 거주하는 팔십오 년생 남성입니다. 재신청을 하였으므로 금지 명령이 인용되지 않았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기업은행, 소사신용협동조합, 서민금융진흥원, 서울보증보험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육천사백팔십만 육백이십 원이며 이자 오백십구만 사천구백구 원, 합계 육천구백구십구만 오천오백이십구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구만 구천구백오십이 원이 있으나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대출금 중 일부를 소명하지 못하여 소명하지 못한 금액 사백구십만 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였고 이분의 청산가치 총합이기도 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일 개월을 근무하고 있었으며 아직 미혼이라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아버지 소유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으며 채무 증대 사유로는 술값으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한 번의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폐지된 경험이 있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백육십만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오만 사천삼백십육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오십사만 오천육백팔십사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원금 변제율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전 사건에 비하여 소득이 많이 감소하여 변제금이 낮아졌고 원금 변제율이 팔십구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감소하였습니다. 조건부 인가를 감수했는데 최상의 개시결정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